달큼하고 아삭아삭한 식감으로 위 건강에 좋고 샐러드나 다이어트 건강 음식으로 즐겨 먹는 양배추 보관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시들거나 상처난 겉잎은 떼어주세요. 만약 상처난 잎을 한꺼번에 싸게 되면 다른 잎도 시들게 됩니다. 양배추 가운데 심지 부분 있죠? 여기를 칼로 도려낼 거예요. 심지는 생장점으로 먼저 상하기에 제거해야 보관기간이 길어집니다. 심지는 최대한 다 파내셔야 합니다. 파낸 다음 키친타올 적당량을 뜯어 접은 후에 물을 적셔주세요. 적신 키친타올을 떼어낸 심지 부분에 넣어주세요. 적신 키친타올이 양배추 전체에 수분을 공급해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랩으로 꽁꽁 싸서 냉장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통째로 보관하기 힘드시면 크기에 따라 4에서 6등분 나누어 썰어줍니다. 심지 부분을 잘라주고 키친타올에 물을 적신 후 심지를 잘라낸 부분에 붙여주세요. 랩으로 꽁꽁 싼 후 신문지로 감싸 냉장 보관하면 조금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골다공증, 다이어트, 위 건강에 좋은 양배추 보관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가능한 얼른 드시기 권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